백스윙 한번 올려볼게요. 자, 하늘을 봤죠? 오른팔도 역시 하늘을 보고 있고, 그럼 다시 내려오세요. 그리고 다시 반대로 가봅니다. 백스윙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더 쉬워요. 안녕하세요, 이용성 프로입니다. 방금 제가 다섯 개를 연속으로 쳤는데 혹시 팔 동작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중 하나가 이 로테이션이잖아요. 오늘은 로테이션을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로테이션이 안 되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공을 세게 치려고 하죠. 세게 치려고 공 쪽으로 끌고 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이렇게 멀리 잡아놨던 게 가까워지면서 가파르게는 떨어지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클럽이 풀리거나 팔이 돌아갈 시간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원래는 이렇게 멀리서 왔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멀리서 돌아왔어야 되는데 이 거리를 이렇게 단축시켜 버린 거니까 이게 회전될 시간이 부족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초보 때 슬라이스는 다 경험해 보셨죠? 이렇게 아웃인으로. 그러면은 이걸 수정하기 위해서 우리 뭐 했죠? 상체를 막아놓고 인에서 아웃으로 밀어치는 샷을 연습을 많이 했죠. 원래 이론대로라면은 당연히 안쪽에서 바깥으로 밀어치게 되면은 어, 자연스럽게 드로우 샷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이거는 로테이션이 됐을 때 이야기고, 대부분 초보자분들은 어깨가 막히면서 로테이션이 안 되는 경우들을 어, 초래합니다. 자, 이렇게 로테이션이 안 되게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당기는 경우, 당기는 경우에는 슬라이스는 뭐 당연하고요. 슬라이스는 당연하고, 이렇게 당겼을 때 거의 생크성의 구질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크병 나신 분들 보면은 이렇게 당기는 분들 많을 거예요. 한번 주변에 잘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아까 몸이 막혀서, 몸이 상체가 막혀서 이렇게 로테이션이 안 됐던 분들 같은 경우는 손목이 뒤집힐 거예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손목이 뒤집혀요. 헤드도 열려 있죠. 그래서 볼이 하늘로 높이 가고 역시나 슬라이스가 많이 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로테이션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연습해야 될까요? 문손잡이를 돌리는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자, 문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돌리는 동작, 이 팔의 방향이 바뀌죠. 자, 직접 문손잡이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 문손, 문고리를 잡고 자, 돌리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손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 팔도, 팔도 이렇게 같이 움직이려고 하죠. 문손잡이 이렇게 돌렸던 거, 그러면 이 팔 접히는 부분이 방향이 바뀌게 되죠. 자, 이렇게 왼팔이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양손으로 잡으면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죠? 이 접히는 부분이 항상 위쪽 바라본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훨씬 쉽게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그래서 손등이 이쪽 보이다가 넘어가면은 손바닥 쪽이 보이게끔 오른쪽 왼쪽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절대 손날로, 그럼 손등이 계속 보이게 되겠죠. 손날로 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대신에 절대 이 손목만 가지고 하는 거는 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절대. 구독, 좋아요. 자, 클럽을 잡으시고 클럽을 툭 떨어뜨려 볼게요. 자, 이렇게 떨어뜨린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봅니다. 대신에 이 손목만 까딱까딱 하는 게 아니라, 손목이 우리 이렇게 따로 움직일 수 있잖아요. 손목만 이렇게 까딱까딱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이 팔까지 전체가 다 움직이는 거예요. 이 어깨 아래로 다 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오른쪽에서 지금 하늘 보고 있죠. 이렇게, 자, 정면 봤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하늘 보게, 이 팔꿈치가 중심이 돼서 이렇게 넘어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는 게 오른쪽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로테이션을 하신다고 이렇게 손목만 이렇게 돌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내 몸에서 최대한 멀리, 최대한 멀리서 멀리 멀리 멀리, 여기도 최대한 멀리 두고 멀리 두고, 그러면 당연히 body turn도 이렇게 같이 돼야지 더 정확하게 로테이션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느낌을 더 잘 살려주려면은 맨손으로 한번 그립을 잡아 보시고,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은 지금 팔이 정면 보고 있죠. 자, 정면 보고 있는데 백스윙 한번 올려 볼게요. 자, 하늘을 봤죠? 오른팔도 역시 하늘을 보고 있고, 그럼 다시 내려오세요. 그리고 다시 반대로 가봅니다. 백스윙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더 쉬워요. 위로 보고 있고 여기도 위로 보고 있고, 다시 내려서 올리고 정면 올라오고. 자, 요거를 연속으로 해주는 거예요. 제가 아까 처음에 연달아서 공 쳤던 것처럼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당연히 하체랑 이렇게 다 움직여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오른팔이 접히고 펴졌다가 왼팔이 접히고, 이 전환이 어, 매끄럽게 잘 돼주셔야 돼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요게 좀 잘 되셨다, 연습이 좀 되셨다면은 클럽을 잡고 한번 해보세요. 왼팔, 오른팔 접고 왼팔 접고 오른팔 접고 왼팔 접고, 이렇게 하셔야지 클럽이 서서히 움직이면서 로테이션이 되지, 여러분들이 보통 하는 것처럼 손을 써서 하는 경우는 헤드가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정확성에 굉장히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거 활용해서 한번 공 쳐볼게요. 아까 이렇게 오른팔 굽히면서 하늘 보고, 다시 정면, 다시 하늘 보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몇 개 쳐보겠습니다. 오른팔 접고 이렇게 왼팔 접으시고, 자, 이렇게 오른팔, 왼팔. 거리가 멀리 안 나가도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방향을 한번 익혀보시면은 훨씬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거고, 여러분들도 더 정확한 타이밍에 로테이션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빨리 치게 되면은 이런 샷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빠르게 치는 것까지는 시간이 당연히 걸리겠지만 차근차근 내 가동 범위를 충분히 이해하면서 방향성까지 어, 이해하면서 연습을 하신다면은 훨씬 더 정확한 자세로 더 멋지게 이제 스윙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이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